이천십칠 학년도 삼월 고이 수학 모의고사 나형 십일 번부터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십일 번 엑스와이에 대한 연립방정식 x 플러스 y는 k, 엑스와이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 이 오직 한 쌍의 해를 갖도록 하는 모든 실수 k의 값의 합은, 자, 첫 번째 식에서 주어진 x 플러스 y는 k에서 y는 k 마이너스 x라고 놓고 아래식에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x, k 마이너스 x 음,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죠. 얘를 풀어주면은 케이엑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죠. 자, 그 다음 얘는 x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자, 요 해가 한 쌍의 해를 갖는 것, 즉 증분을 가져가기 때문에 d가 영이 되어야 됩니다. d는 마이너스 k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이게 영이 돼야 되죠. 얘는 k, k 플러스 사는 영이 되므로 k는 영 혹은 마이너스 사. 모든 어, 이 연립방정식이 한 쌍의 해를 갖도록 하는 모든 실수 k 값의 합은 마이너스 사입니다. 다음 십이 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십이 번. 이백십팔에 세제곱 플러스 일, 이백십칠에 세제곱 마이너스 일의 값의 합은, 자, 이백십팔을 n이라고 둘게요. 그러면은 십이 번 n의 세제곱 플러스 일, n의 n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죠. 자, 얘는 우리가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요? n 플러스 일, n의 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일. 얘는요, 요거를 a, 요거를 b라고 했을 때 a 마이너스 b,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잖아요. 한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럼 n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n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자, 얘를 풀어주면은 n 마이너스 이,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일 없어짐으로 남는 거는 n 마이너스 이분의 n 플러스 일. 자, 여기서 이백십팔을 대입을 해줄게요. 하면은 이백십육분의 이백십구, 얘는 약분하면 칠십이분의 칠십삼. 자, 그 다음 십삼 번 풀겠습니다. 십삼 번이요. 어느 라면 전문점에서 라면 한 그릇의 가격이 이천 원이면 하루에 이백 그릇을 판매하고 한 그릇의 가격이 백 원 내릴 때마다 하루에 판매량이 이십 그릇씩 늘어난다고 합니다. 하루에 라면 판매액이 사십사만 이천 원 이상이 되기 위한 라면 한 그릇의 가격의 최대값은, 자, 이천 원에서 백 원씩 내릴 때마다 가, 개수는 얼마큼 이백 개에서 이십 개씩 늘어난대요. 근데 그 합계 금액이 사십사만 이천 원보다 크거나 같-, 작아야, 크거나 같아야 되죠? 자, 얘를 풀어주면은 뭐가 되냐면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일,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칠. 자, x는 삼보다 크거나 같고 칠보다, 아니, 요, 요 되죠? 칠보다 작거나 같다. 최대값은 뭐죠? 이게 작을수록 최대값이 되죠? 삼일 때 천칠백 원이죠? 네, 그 다음 십사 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십사 번. 그림처럼 자, 봐보세요. 모서리 길이가 일보다 큰 직육면체가 있는데 나무 도방을 일인 정육면체 모양으로 잘라냈어요. 이게 잘라냈죠? 그런 다음에 건, 어, 이렇게 입체도형을 만들었는데 겉넓이는 이백삼십육이고 모서리 길이 합은 팔십이래요. 직육면체 대각선의 길이의 합은, 자, 여기서 가로 길이 A, 세로 길이 B, 높이를 C라고 했을 때 겉넓이는 두 배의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는 이백삼십육이죠? 그리고 모서리의 길이는 네 배의 A 더하기 B 더하기 C. 자, 근데 여-, 이거를 연장해 보면은 한 변, 두 변, 세 변이 나와요. 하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변이 남아서 플러스 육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 값은 팔십이, 약, 약분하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십구. 자, 대각선 L은 뭐예요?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C 제곱이죠? 그럼 얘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자, 얘 요 값 대입하면 남는 것은 루트 이십오, 오 루트 오입니다.